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수를 찾아서의 김대희입니다. 오늘은 검의 달인 김병만 선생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선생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오늘 선생님께서는 어떤 검술을 보여주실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선생님께서는 이 눈을 가리신 채로 이 사물을 절단하는 신기에 가까운 검술을 보여주실 겁니다.
네. 네. 아, 눈을 가린 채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검을 이용해서 사물을 절단한다.
네. 예. 예. 네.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예, 그럼 바로 시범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시죠.
예.
네. 자, 안대를, 네.
예.
네, 안대를 지금 착용하셨습니다. 네, 절대 지금 보이지 않는 상황이고요. 네. 지금, 네, 기를 모으신 채, 이제 지금 온몸의 기를 눈 쪽으로, 네, 기를 모으고 계십니다. 과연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사물 절단이 가능할지. 네, 목검을 꺼내시고, 네, 지금 수제자분께서 오이를 들고 계십니다. 아, 네! 대단합니다. 첫 번째 오이 절단하셨고요. 아, 네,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두 번째 오이 위치를, 아, 네, 대단합니다. 분명히 위치가 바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대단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야, 제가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도 정말 믿기지 않는 상황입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선생님, 언제부터 이런 검술을 하셨는지.
제가 한 20년 됐습니다.
선생님?
20년.
예, 선생님, 제 카메라 쪽 보시고요. 카메라.
아, 이렇게 얘기해도 괜찮습니다.
아니요, 선생님, 제 카메라 지금 끝났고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고요. 카메라 아니, 카메라. 아니, 카메라. 가라고. 가라고.